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같이 찬송가 432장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두운 바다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둔 바다, 저 등대의 불빛도 희미한데 이 풍랑에 배 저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풍랑이 배를 위협하며 저 깊은 물이 벌려 달려드나 이 바다에 노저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소리로 물결을 명하시면 이 바다는 고요히 잠자리라. 저 동력이 환하게 밝아올 때 나 주 함께 이 바다 건너가리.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 8장 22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8장 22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기드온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요청할 일이 있으니 너희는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내게 줄지니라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마엘 사람들이므로 금 귀고리가 있었음이라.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가 즐거이 드리리이다 하고 겉옷을 펴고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그 가운데에 던지니 기드온이 요청한 금 귀걸이의 무게가 금 1700세겔이요 그 외에 또 초승달 장식들과 패물과 미디안 왕들이 입었던 자색 의복과 또 그 외에 그들의 낙타목에 둘렀던 사슬이 있었더라. 기드온이 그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 자기의 성읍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그것이 기드온과 그의 집에 올무가 되니라. 아멘. 많은 사람들이 성공이라고 하는 것을 이루기 위하여서 열심히 노력하며 살아갑니다. 그 어떤 사람도 세상 속에서 실패하기를 바라거나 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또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진정한 성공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사사 기드온은 고작 300명의 군사로 수많은 미디안의 군대를 물리쳤습니다. 한마디로 전쟁 영웅이었고 위대한 성공의 역사를 쓴 사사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이 전쟁을 이끈 기드온의 모습은 어찌 보면 진정으로 성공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기드온을 그렇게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 22절의 말씀입니다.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무슨 말입니까? 기드온을 향해 우리의 왕이 되어달라 이렇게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만큼 이 기드온을 믿고 의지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기드온뿐만 아니라 기드온의 자녀와 손자까지 계속해서 우리들의 왕이 되어달라 이렇게 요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기드온이 백성들의 요청을 받아들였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도 기드온의 자손들은 자자손손 이 권력을 누리며 살아갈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이 선택의 순간에 전혀 다른 대답을 합니다. 본문 23절의 말씀입니다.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기드온은 우리들의 이 왕이 되어달라라고 하는 백성들의 요구를 단번에 거절합니다. 나도 내 아들도 내 가문도 너희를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너희를 다스릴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그 위대함은 바라보지 못하고 그 모든 영광을 다 기드온에게 돌렸습니다. 하지만 기드온은 어떻습니까? 기드온은 전쟁을 승리로 이끈 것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도 이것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주어지는 진정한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결코 내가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통해 하나님이 온전한 영광을 받으실 수 있을 때에 그것이 바로 진정한 성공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냥 단순히 돈을 많이 벌어서가 아니라 사회적으로 높은 위치에 올라가서가 아니라 내가 있는 바로 그 자리에서 열심과 최선을 다함으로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을 높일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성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말씀을 통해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바울은 예수님 만나고 변화받아서 누구보다도 열심히 전도하고 곳곳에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했지만 내가 이룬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가능했노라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진정한 성공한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이 시간 우리들의 삶을 한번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성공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의 삶 가운데 우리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나의 삶 가운데 오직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고 계십니까? 바라기는 여러분, 세상이 주는 성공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사히 여기면서 열심을 다해 순종하시고 또 이를 통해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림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성공을 이루며 살아가실 수 있는 참으로 귀하고 복된 삶의 모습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런데 기드온이 그렇게 멋지게 왕의 자리를 거절한 것으로 그냥 끝났으면 좋았을 텐데 이 기드온은 백성들에게 한 가지 부탁을 합니다. 각자 탈취한 귀고리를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본문에 나오는 귀고리라고 하는 것은 금으로 된 장신구 모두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러자 모든 백성들이 기드온에게 즐거운 마음으로 귀고리를 바칩니다. 본문 26절을 보니까 모여진 귀걸이의 무게가 금 1700세겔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 세겔은 약 11.4g입니다. 계산해 본다면 모아진 금장식의 무게만 무려 19kg이 넘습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이 어마어마한 금으로 바로 에봇을 만들었습니다. 에봇은 원래 제사장들만 입을 수 있었던 특별한 옷입니다. 제사장들은 이 에봇을 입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일에 사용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석가들은 기드온이 에봇을 만들었던 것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자신이 분별하기 위함이었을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분명 잘못된 일입니다. 너무나도 교만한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에봇은 오직 제사장만 입을 수 있었고 더욱이 기드온은 므낫세 지파였기 때문에 결코 제사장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드온이 선한 마음을 가지고 에봇을 만들었다라고 하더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실제로 본문 27절을 보시면 에봇이 기드온과 그의 집에 올무가 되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봇 때문에 기드온이 어려움을 겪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에봇 때문에 어려움을 겪어야 했을까요? 그 이유가 바로 본문 27절의 말씀처럼 온 백성이 그것을 음란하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음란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의 의미는 에봇을 신처럼 여겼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아니라 에봇을 경외의 대상으로 여기고 마치 우상처럼 그것을 숭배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기드온은 자신이 만든 에봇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도록 만들었고 하나님을 떠나도록 만들어버렸던 것입니다.
심지어 기드온과 그의 가문도 이를 통하여서 처음 가졌던 그 믿음이 점점 사라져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위대한 인생, 성공한 인생을 살았을 것 같았던 기드온은 위대한 그 인생의 승리를 경험한 뒤에 초라한 실패를 경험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실패를 경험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이유는 하나님 말씀대로 생각하고 판단하기보다는 내 생각대로 판단하고 행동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믿음이 생기고 신앙이 성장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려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지면 점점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방법과 자신의 판단대로 모든 것을 하려고 할 때가 많아집니다. 열왕기상 18장의 말씀을 보시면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영적으로 위대한 승리를 경험하였지만 곧바로 이어지는 19장을 보시면 왕후 이세벨의 협박을 피해 로뎀나무 아래에서 죽기를 간구하는 마치 실패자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위대한 성공을 경험하였지만 곧바로 사람의 생각으로 판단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바라보니 마음 가운데 두려움과 무서움이 생겨서 벌벌 떠는 그 초라한 실패의 모습을 보여주고 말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의 시간 기드온의 성공과 실패의 모습을 통해 우리들의 모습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맛본 이후에 오히려 더 교만해진 모습은 없으셨습니까? 내 마음대로 판단하고 생각하고 결정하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은 없으십니까? 우리가 나아가는 믿음의 길에는 언제나 영적인 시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실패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언제나 나의 생각, 나의 관점, 나의 판단보다는 하나님 말씀을 먼저 기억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오늘 이 시간 기드온이 위대한 성공을 맛본 후에 커다란 실패를 경험하는 이 모습을 기억하셔서 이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내어 맡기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의 삶 가운데 실패가 아니라 영적인 성공의 삶을 이루며 살아가실 수 있는 모든 주의 백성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돌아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 승리와 성공을 경험했던 기드온이 그 믿음을 지키지 못하고 실패의 자리로 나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됩니다. 여전히 사탄은 우리가 영적으로 성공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하여서 우리를 유혹합니다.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니 우리 모두에게 주님을 향한 변하지 않는 굳건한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그 어떤 사탄의 유혹에도 넘어가거나 쓰러지지 않는 그런 인생 되게 하여 주시고, 삶 가운데 하나님을 대신하는 우상을 만들지 않을 수 있도록 날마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영적으로 주님 베풀어 주시는 그 위대한 승리의 삶을 삶 가운데 경험하며 나아갈 수 있는 거룩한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